파티마의 아리아. 시 홍재륜, 낭송 임숙희. 성모님이 출연했다는 거기까지 가본 적도 갈 이유도 없었을 것이다. 이곳은 오늘 내일의 성모 마리아가 자주 출연하고 사라지는 시간마저 멈추고도 삶이 깃든 곳. 내린 자식들 오롯이 키우기에 급급했던 시절에 그 시절이 이곳으로 데려온 것이다. 가끔, 아주 가끔 언제인지도 모를 후손이라 자청하며 오늘은 모월 모일 어떤 날이라 알려도 주지만 시간이 멈춘 이곳에서 그리 대수로울까. 살아온 것이 살아있는 것이 아니면 누구를 기다리는 것이 지겨운지 물어볼 수도 묻지 않아도 심경은 짙다. 당신 뜻대로만 하려 할수록 누군가는 힘들어지고 이곳에 자리만 하면 시간이 멈춰지는 갈래의 괴리가 자동 유리문으로 편리하게 들랑거린다.
저 멀리 떨어진 파티마에 가본 적도 갈 이유도 없던 시절의 힘이로운 아리아는 이곳에서 그칠 것이다. 나지막히, 아주 나지막히 나에게로 그칠 것이다.